원래 운동선수였어요. <laughs> 축구선수였는데 어머님이 운동을 하지 말라고 해서 어, 뭘 할까 하는데 그 어, 예전에 여자친구한테 선물을 하나, 생일 선물을 받았는데 시집이었어요. 그래서 <laughs> 이걸 하자. 멋 모르고 시에 뛰어들었다가 계속 어, 뭐 초창기 시는 그 시인들의 모방작이죠. 말하자면 처음 시작이. 그러면서 그쪽에 이제 깊이 빠졌는데 저희 어머님이 굉장히 후회하셨어요. 그냥 운동시켰으면 체육 교사라도 할 건데 <laughs> 어디 가서 알아보니까 시인하고 화가가 제일 가난하다. 그거 안 하면 안 되겠느냐. 근데 뭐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책도 두 권 내게 됐고 어, 그렇게 됐습니다. 젊었을 때 쓰다 보니까 굉장히 그 새로움을 추구했던 것 같아요. 욕심도 내고, 그래서 무리한 언어도 많이 나와요. 그 관념어, 관념어 개념을 잘 몰랐던 시대에 뭐 운명, 뭐 인생 이런 글도 나오는데, 사실은 그게 구체화돼야 시가 살아남는데, 그러니까 새로움을 추구한 거는 좋았는데 첫 시집은 욕심이, 새로움에 대한 욕심 때문에 좀, 음, 관념 쪽으로 빠졌던 것 같고, 두 번째 시집에서는 아마 그런 것들을 다 읽었던 것 같아요. 이제 그 관념어가 아니고 구체적으로 어, 표현해야 된다. 인생이 아니라 어떻게 어떻게 살았다더라, 어떻게 어떻게 사는 거다. 이렇게 구체어 쪽으로 갔던 것 같고, 중이고, 요즘은 사실은 짧은 소설에 빠져 있어요. 시보다 재밌는 것 같아요. 아주 예전에 우리 장르 중에 장편 소설이라고 해서 긴 장자가 아니고 손바닥 장자의 장편 소설이라는 분야가 있는데 그게 거의 없어졌는데, 요즘에 그런 아주 짧은 그 현대인들이 긴 걸 잘 못 읽잖아요. 그래서 어, 그럼 짧게 임팩트 있게 짧게 이렇게 쓰는 게 좋을 거다. 그래서 요즘 쓰고 있고, 어, 제가 이제 편집하는 계간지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계속 싣고 있는데 사람들이 재밌다고 그래요. 일단 저는 그 하고자 하는 얘기들은 숨겨야 되고, 문학에서 숨겨서 독자들이 찾아내야 되고, 그걸 찾아가는 과정에서는 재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재미를 겉포장으로 하고 내용은 속에 숨기는 작업을 하는데, 이 작업이 너무 재밌습니다. 요즘은 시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요.